가자! 뭐 사십구만이라고? 야, 이거 왜 사십구만인데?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 이제 뭐, 그, 제리코가 나와가지고, 생방 우리 보시는 분들 많이 알고 있겠지만, 삼 빙결 대기니 사 빙결 대기니 두루고 질질거리다가, 승률이 지금 삼십팔 퍼센트. 와, 내려가는 건 내가 문제가 없어. 그러나, 그래도 제리코 리뷰 느낌은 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덱은요, 제리코가 개성에 치명 피해를 입히면 두 턴 동안 방어 관련 능력을 깎아내리는 그런 개성이 있지요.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 데스피어스가 치저치방 깎고 고서의 개성으로 한 번 더 공격 관련을 끌어올리라. 어떻습니까? 사리엘은 거들 뿐. 살살해라 사리엘아. 가보자. 제리코 딜 한번 뽑자. 와, 제리코. 자, 빙결 제리코가 왔다. 때마침 무시무시한 부부 사기단이 딱 나와 있는데요. 좀 무섭긴 하거든요. 일단 처음에는 그냥 네가 해라 사리엘아. 개성 좀 쌓자. 자, 일단 한번 잡고요. 한번 잡고. 오늘 주인공은 누구다? 오늘 주인공은 빙결 제리코다. 빙결 제리코. 사리엘이 돋보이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자, 진짜 진짜 사리엘이 돋보이면 안 돼요. 사리엘이. 오케이, 그렇습니다. 사리엘이 기절당한 바로 이 타이밍에 빙결 제리코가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게 되는데, 자, 가보자 한번. 첩! 삼만 칠천. 자, 아, 보막이 있어서 그렇고 이번 거가 진짜 제대로 십오만 팔천! 십오만 팔천 봤나? 자, 얼려버려. 안 얼었네. 아, 지금 보막 단단해 저거. 야, 십오만 팔천 봤나? 제리코야, 너 할 수 있어. 밀어줄게. 솔직히 이 정도 기대한 건 아닌데 되네? <laughs> 야, 제리코, 야, 어, 괜찮았어. 그래도 사리엘이 기절시키죠? 그렇겠지. 아마 사리엘 못 막으면 끝난다는 느낌이 있을 테니까. 잠깐만, 제리코 만만한가 본데 제리코 안 건드리시는데? 자, 이번에 제리코 난리납니다. 폭주합니다. 자, 로메라, 너 나 죽일 수 있겠니? 혹시 못 죽일 수도 있으니까 빙결까지 할게요. 쫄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자, 인베제로 보여주라 임마! 촤! 자, 기폭 피해로. 와, 아깝다. 와, 십사만 이천이 나와보는데? 와, 이거 데미지 괜찮은데? 제리코? 어떻노? 찐대기가 찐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대로 뭐 쓸만한 덱은 되는 것 같은데? 안색이 좋아진나? 아, 와, 뭐 승규는 나 포기하는 사람이니까 상관 안 하는데, 그래도 영상각이 이게 영상각 아이가? 촥! 어? 근데 사리엘이 더, 물론 사리엘이 개사기지. 오케이, 부부사기단 좋아요. 자, 이십사만 오천에 상당한 부부사기단이 나타났습니다. 또 어떻게 해볼 것인가? 자, 요렇게 일단 오늘 주인공은 제리코지만 그래도 약간 한번 뽑아 놓겠습니다. 어, 십칠만 이천 터지 푸는데? 야, 살살해. 어? 이 뭐고? 사람인가 아닌가? 모르겠는 이모티콘이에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빙결 두 개거든 내가. 이걸로 살짝 한번 보호막 좀 약하게 만들고요. 빙결이 두 개다. 자, 이러면 뭐 팔렌가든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요. 가자, 아이스 블레이드! 싹! 차크닥. 자, 얼리뿌고요. 자, 니마 빙결 풀지마 하고 싹! 차크닥 얼렸습니다. 요것이 새로운 빙결 제리코다. 자, 와, 본체를 알아버렸어. 본체가 전마였구나 하는 걸 눈치채셨고, 진짜 본체는 사실 누구다? <laughs> 간다? 이게 태풍이에요. 가자!
들어가, 이 자식들아! 어, 스트레스 풀리네 이제. 이게 스트레스 해소 알겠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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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정, 마음을 좀 추스려가지고, 자, 이제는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방어 능력을 깎아내리고요. 요걸로 착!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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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저걸로 방어 관련을 깎고 이 빙결에는 딜 있잖아. 그래서 그 빙결을 딜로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끝난다고? 센데? 찐덱 나왔는데? 치명이 터지자마자 방어 깎인 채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요? 그건 알 수가 없는데. 디아느님, 구리엘은 전설이다. 이름 구리구리하네. <laughs> 괜찮네요. 구리엘이 왔다. 아, 아, 어, 어, 제리코 리뷰입니다. 제리코 리뷰. 계속해서 부부사기단을 만나고 있습니다. 아직도 부부사기단이 참 할만하거든요, 솔직히. 일단 가볍게 시작은 사리엘로 하겠습니다. 가볍게. 사리엘라는 여기까지만 돋보이고 더 이상 돋보이지 마라. 개성을 뽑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여차하면 우리가 로멜을 목을 칠 수가 있겠다. 빙결도 있습니다. 내가 좀 좋은 카드를 좀 더 가진 느낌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아까 이 스킬이 이거 기폭 피해 굉장히 세던데, 이번에 로멜 목숨만 뺏어볼까요? 요거 해서 방어 관련 깎고, 아, 이러면 죽을 뻔했는데 로멜이. 빙결까지 보고 싶은데 사실. 자, 이렇게 해서 방어 관련 치명이 안 터졌고, 아, 터, 터졌다. 방어 관련 깎인 상태에서 퍼퍼퍼퍼퍼 해주고요. 자, 요거 빙결에 또 딜이 들어가 있어요. 팍! 팔만. 이 뭐고? 제리코 괜찮은데? 물론 물론 여러분, 자, 자, 워워 진정하시고, 이 여엘이라든지 하르미엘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런 덱이 더 좋아, 내가 보기에. 그런데 제리코의 어떤 또 다른 느낌 있지 않나, 제리코만의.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 방어 관련 깎이면 좋겠는데 안 되겠다. 보호막이 있어가지고 치명이 안 터지겠죠. 아깝네. 어? 뭐 아깝네. 이거, 이걸 치기 뻔해. 자, 가겠습니다. 아이스 블레이드 착! 와, 야, 빙결하면서도 구만 구천을 깎았어 방금. 빙결을 시키는데 데미지가 구만 구천이 나왔다고요? 그런 의미가 있지 않... 뭐 사십구만이라고? 야, 이거 왜 사십구만인데? 야, 이거 왜 사십구만인데? 필살기 일 렙이에요. 왜지? 아, 스킬이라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임, 임마 빙결은 그 멀린 빙결이랑 다르거든요. 빙결 시킨 대상을 때릴 때 팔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이런 게 아니잖아. 해제 시에 남은 생명이 이십 퍼센트 피해인데 방금 필살기 치명이 터져서 그렇지. 세기로 터졌나? 근데 나 일 렙이라 가지고 육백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 자, 저도 지금 여기서 처음 써보니까 좀 궁금한 점이 뭐냐면, 요걸로 때리면서 빙결을 시켰잖아. 근데 그게 치명이 터지면 방어 관련이 깎였냐고. 원래 빙결이 들어가면 그거 다 없어지는 거 아니었나? 방어 관련은 안 깎였었지. 그러면 이게 고속 그게 좀 잘 받아가지고 치명이 터지면서 세게 들어갔다 이렇게 보면 되겠다. 그죠? 내가 딱 두 판만 더 해볼게. 아니, 내가 뽑기를 왜 들어왔노? 뽑기를 임마 구스야 임마 자스가 중시야 임마 임마. 야, 승률 그래도 형 오십 퍼센트 되찾겠는데? <laughs> 계속해서 갑니다. 자, 오, 속력, 속력, 아, 속력이란다. 근력, 근력, 근력. 내가 많이 늙었나봐. 일단 처음에 또 우리 가볍게, 어, 가볍게 사리엘로 시작해볼게요. 파, 파, 파. 가볍게인데 십구만 사천 뽑는 사리엘. 야, 이게 진짜? 자, 오케이. 버프 올라가고요. 이야, 디버프 면역. 좋아요. 오, 단단해 보이는데 지금? 디버프 면역이라 방어 관련 깎는 것도 안 들어갈 거 아니야, 어차피. 요렇게, 요렇게 하자. 야, 죽이긴 죽여야지, 또. 자, 사프윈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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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제리코야! 우와! 제리코 십만!
십일만! 야, 이거 어떤데? 물론 제리코는 필살기 치명이 터진 것 같고 사리엘은 방금 치명이 안 터진 것 같았는데 사리엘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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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나왔는데 방금, 방금, 방금은? 야, 지금 빙결 안 들어가지? 빙결 안 들어간다. 야, 삽됐는데? 저 형 아무리 그래도 저 형은 못 죽일걸? 사리엘아, 네 힘을 최선을 다해봐봐. 아, 저 형 못 죽인다. 멀리를 잡을 걸 그랬나? 멀리는 죽일 수 있었을 거야. 아, 형 진짜 와 무지막지하다. 어어어, 형 좋아. <laughs> 그냥 저 형이 요즘 너무 기주고 있는 것 같아서 내가 한 대 맞아 쳐맞는 것도 기분 괜찮은데? 저 형한테? 한번 멋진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 기폭 두 장인데 기폭 두 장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촥! 어? 아니가! 터져야 된다 이번에. 아, 야, 빙결할걸. 안 잡아지네. 야, 임마 이거 딜이 또 겁나 세, 세구만. 또 이번에 또 이렇게 둘 다 빙결 해보고 필살기 꽂아보자. 어, 둘 다 빙결 갑니다. 촥! 자, 삼만 구천. 촥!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눈치를 좀 챌 수가 있는 것 같아. 녹색 고서 때문에, 할고서 때문에 좀 세지 않았나. 할고서가 또 미친 사기거든 사실. 할고서 때문에 셌던 것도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네, 끝났네. 야, 근데 좀 유틸성이 있긴 하다. 유틸성이, 그지? 빵 때리지. 그러고 또 빙결시킬 보니까 요런 어떤 유틸성이 좀 약간 상상치 못한 유, 유틸성이지 않는가. 딜은 진짜 할고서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이성으로 한번 때려볼게요. 촥! 좋긴 좋다라는 얘기도 있고, 일단 빙결이라는 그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그죠? 일성부터 빙결이에요 하셨는데 이성부터 빙결이에요. 요거, 요게 좀 아쉬워요. 만약 일성부터 빙결이었으면 대단했을 것 같은데, 내 느낌에. 이 덱은 리뷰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덱이. 그러나 빙결 제리코가 겁나 좋다 뭐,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어떤 조건이 잘 갖춰졌을 때 상당히 괜찮지 않나. 그리고 랭업을 잘 받았을 때 빙결도 우리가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요런저런 어떤 느낌이 있다. 요 정도. 자, 계속해서 갑니다. 자, 어, 투급이 좀 낮으셨어요, 방금. 투급이 상당히 낮으셨는데, 내가 보기에 그런 거야. 지금 사기조합이거든, 이거. 사기조합으로 투급은 낮으신데 챔피언 일까지 올라오신 거야. 그렇게 보이거든요. 여러분도 솔직히 그럴 수 있습니다. 투급 낮은데 지금 이 조합 너무 좋아가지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일단 개성 한번 뽑고요. 그래서 뭐 지금 빙결 제리코가 아무리 좋다 한들 약간 더 사실 찐스럽게 집중해야 되는 포인트는 그래도 천사들이지 않나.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음. 요런 식으로 어떤 내 사리엘 걸 쓸 수도 있었지만 요런 식으로 상대 사리엘을 빙결로 좀 막을 수도 있지 않나, 어, 좀 가만히 있어 봐봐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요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요렇게 되면은 사, 상대 사리엘이 지금 그 폭딜을 못하게 되고, 저 빙결 깨질 때 데미지도 봅시다. 그리고 빙결이니까 보호막도 못 쳐줘. 보호막 쳐주고 싶은데 쳐줄 수 없어. 자, 요거 한번 구경 한번 해봐야지. 어어어어, 제리코 죽을 뻔했어요. 야, 사리엘아, 네가 날뛰기 전에 우리 제리코 한번 딜 한번 볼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좀 내가 좀 장난치기 좀 그래가지고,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잡으면서 이래저래 잡으면서 다 후드를 좀 패겠습니다. 빙결 데미지가 저 최대 생명력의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대할 만한 데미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오늘 주인공 죽을 뻔했네. 주인공 카드 좋은 거 많았는데, 그제? 빙결도 있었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고서 개성 이어지고 있다 지금. 인간 종족 나타나가지고.
자, 뭐 사리엘이 다 하네 또 이게 갑자기. 어? 마지막에 또 빙결 제리코 멋지게 끝냈어야 되는데. 와, 사리엘아 멋지다. 후 빠빠빠빠빡 이십이만 오천. 와, 사대 천사 메타 인정하지? 그게 답이네. 잠깐만, 사리엘아 네가 죽이지 말고 우리 당근 사장한테 한번 우리 멋진 장면 한번 주자. 야, 하지마. 야, 임마! 나! 자식아! 당근 사장님 기도 좀 살려주자고 했는데 이 자식이 막 세리 찌질뿐해. 사리엘 장비 좀 알려주시죠. 어, 지금 저는 그냥 심플하게 맹철입니다. 맹회 썼었잖아요. 맹회 쓰는 게 이제 딜은 더 폭딜을 볼 수 있긴 하거든. 근데 뭐 방어력도 필요하니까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가 사리엘로 되네요. 그러면 안 되지. 우리 이쁜이 제리코. 자, 아, 근데 저 농담이 아니라 생각 밖으로 너무나 잘 싸워준 제리코였습니다. 이성부터 빙결이 있다는 아주 장점과 요게 어떻게 잘 터졌을 때 방어 관련 잘 깎고 기폭 잘 터졌을 때는 상당한 딜도 좀 구경시켜주지 않았나. 자, 이 정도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여러분 그러면 좀 마실지 뽑으실지는 여러분 재정 상황에 따라 재정 상황에 따라 좋은 날 되세요. 굿바이.